할렐루야! 7월 29일 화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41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그다랴가 총독으로 부임하면서 무너졌던 유다 공동체가 조금씩 조금씩 안정화되어 가는 모습을 살펴보았는데요. 하지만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으로 인해서 이 안정이 다시 깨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먼저 본문 1절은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을 소개할 때 왕의 종친, 왕의 장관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가 왕족 출신이었다, 다윗 왕의 후손이었다라는 것을 드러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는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의 장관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그의 혈통과 배경을 보았을 때 사실 그는 지금 총독인 그다랴보다도 지도자로서 적합해 보이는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다랴라는 이 유다 총독의 신분은 어땠을까요? 이 총독인 그다랴는 요시야 왕의 서기관을 역임했던 사반의 손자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할아버지가 요시야 왕의 서기관이라는 자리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다랴도 상당한 명문 가문으로 사회적으로 높은 신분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 왕의 후손인 이스마엘에 비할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바벨론 왕은 그다랴를 유다 총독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다랴는 유다 백성들에게 어떤 명령을 내렸냐면 바벨론 왕과 갈대아 사람들을 섬겨야 한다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랬기에 아마 이 이스마엘의 마음속에는 반발심이 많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의 마음속에 자신이 다윗 왕의 후손이기도 했으므로 그다랴가 아니라 내가 이 땅의 지도자가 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마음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절과 3절을 살펴보면 이스마엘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실제로 행동으로 드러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스마엘은 그다랴가 통치하는 미스바 지역을 찾아가서 그와 식사를 하다가 칼로 그를 죽이는 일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그다랴뿐만이 아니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갈대아 군사들, 이 바벨론 군사들까지도 죽이는 일을 저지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이스마엘의 행동은요, 그의 마음속에 여전히 바벨론 사람들을 인정하지 않는 반발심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마음속에 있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바벨론에 항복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여전히 그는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바벨론 왕과 갈대아 사람들을 섬겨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다랴, 그리고 함께 있었던 바벨론 군인들을 죽였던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대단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왕이라고 할지라도, 왕족이라고 할지라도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서는 겸손히 무릎 꿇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만 하는데, 하지만 이스마엘은 그러지 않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의 만행은요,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당시 이스마엘이 그다랴를 죽였을 때 이 사실은 아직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때 이 사실이 발각될 위기 상황이 찾아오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5절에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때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땅이었던 세겜과 실로, 사마리아 출신의 80여 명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을 향해서 길을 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여러분 1절에 보면요, 일곱째 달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냐면 아마 이 순례객들은 7월 15일부터 지키는 초막절을 지내기 위해서 이 순례객들이 길을 나선 것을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들은 수염을 깎고 옷을 찢는 것을 통해서 슬픔을 표현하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성전이 사라지고 예루살렘 성이 폐허가 되었으니 이들이 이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요, 조금 이상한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5절 중반에 보면요, 그들이 자신들의 몸에 상처를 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자신들의 몸에 상처를 낸 사람들에 대한 설교를 얼마 전에 듣지 않았습니까? 바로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의 대결에서 바알 선지자들이 자신의 신을 부르면서 몸에 상처를 내던 그것이 기억이 나시나요? 분명 하나님께서는요, 레위기와 신명기를 통해서 슬픔을 표현하기 위해 자신들의 몸에 상처를 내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순례자들이 이런 모습을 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당시 이스라엘 종교가요, 이방 종교의 풍습들로 인해서 상당히 오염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방 종교의 잘못된 모습들이 이 하나님을 섬기는 데까지 들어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때 이스마엘은 그다랴에게 했던 것처럼 친근하게 행동하는 것처럼 그들을 속이고 이들을 죽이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이스마엘은 이들을 영접하러 나와서 울면서 그들을 만나 그다랴에게 함께 가자라고 거짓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성읍 중앙에 왔을 때 그들을 죽여 구덩이에 던집니다. 하지만 이때 10명의 사람들이 기지를 발휘합니다. 8절에서 자신들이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죽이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이스마엘은 이들은 죽이지 않습니다. 아마 곡식을 얻고 나서 이들을 죽여도 충분하겠다라는 계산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죽였던 사람들의 시체를 전임 왕이었던 아사왕이 팠던 구덩이에 다 던져넣는 행동을 합니다. 이처럼 이스마엘은 그다랴와 유다 백성들과 바벨론 군사들을 죽인 것도 모자라 자신의 범죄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이 순례객 70여 명이 되는 사람들을 더 죽이는 일을 저지릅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그가 지었던 죄가 점점 더 커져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그의 마음, 그리고 그가 여전히 바벨론에 대해서 가졌던 그 반발심, 그리고 그다랴보다 자신이 지도자로서 더 적합하다라는 그의 마음은 그다랴를 죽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 그는 순례자들까지 죽이는 일을 저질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으로부터 시작한 이것이 그다랴를 죽이게 했고 많은 순례객들까지 죽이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스마엘의 모습을 통해서요, 이 죄가 점점 점점 커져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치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아이가 생기자 이를 은폐하기 위해 우리아까지 죽였던 사건처럼 말입니다. 이런 만행을 저지른 이스마엘은요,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남아있던 백성들을 사로잡고는 암몬으로 도망치려고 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비밀은 없죠. 결국 요하난이라는 인물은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군 지휘관들과 함께 그는 싸우러 가서 이스마엘에게 사로잡혔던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도록 합니다. 이스마엘은 8명의 사람들과 암몬으로 도망치게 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요하난의 선택을 주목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17절과 18절은 요하난의 선택과 그 이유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하난은 바벨론 왕이 세운 총독 그다랴가 반역으로 인해서 죽자 바벨론의 보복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요하난은 두려운 나머지 애굽으로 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 요하난의 이와 같은 선택은 훌륭해 보입니다. 여러분, 사실 요하난은요, 정치적 감각이 탁월한 인물이었습니다. 왜냐면요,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본문에서도 우리가 읽어봤지만 요하난은 총독 그다랴에게 이스마엘이 당신을 죽일 수 있으니 내가 먼저 이스마엘을 죽이겠다라고 제안을 했던 사람입니다.
위험을 미리 간파하고 해결책까지 제시하는 사람이 요하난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 왕이 세운 총독이 반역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했으니 이에 대한 보복이 뒤따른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요하난은 분명 돌아가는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고 해결책까지 제시할 수 있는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하난에게는요, 아주 결정적인 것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의 계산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생각했을 때 가장 지혜로운 해결책은 애굽으로 가는 것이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요하난이 취한 행동, 계획은 아주 현명하고 적절한 대책처럼 보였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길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잠언에도요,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16장 25절인데요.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봤을 땐 이 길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바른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이 길은 그 사람을 죽음으로 이끄는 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요하난의 선택이 이와 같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이스마엘과 요하난과는 반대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는 삶입니다. 내가 세상에서, 사회에서 아무리 뛰어나고 대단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잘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만왕의 왕이요 창조주 하나님께 겸손히 나의 무릎을 꿇고 엎드려 주님 말씀에 아멘하고 따르는 삶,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작은 죄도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마엘의 죄가 점점 점점 커져간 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작은 죄들, 내 안에 내 삶에 찾아오는 들어오는 작은 죄도 가볍게 여기지 않을 수 있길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듯 죄는 점점 점점 커져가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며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더 의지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나의 유일한 피난처로 삼는 것입니다. 요하난에게는 애굽이 그의 피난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천지를 지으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고 그 주님께 도움을 구하고 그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 삶 속에 찾아오는 작은 죄악들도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더러운 죄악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어려울 때 다른 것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